자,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가 4분의 파이가 되도록 양수 k를 구하쇼. 자, 두 직선의 기울기를 생각해보자. 그러면 첫 번째 직선은 3y는 x 플러스 2니까 y는 3분의 1 x 플러스 3분의 2죠. 두 번째 직선은 2y는 kx 마이너스 1이니까 y는 2분의 kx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. 자, 그러면 기울기를 탄젠트 알파는 3분의 1, 탄젠트 베타는 2분의 k라고 하자. 그러면 탄젠트 세타, 두 직선이 이루는 각 세타는 절대값, 자, 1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절대값 1 플러스 3분의 1 곱하기 2분의 k분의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k예요. 그런데 지금 그 예각의 크기가 4분의 파이, 두 직선 이루는 예각 크기가 4분의 파이니까 그 탄젠트 4분의 파이 그러면은 탄젠트 45도라서 1이 된단 말이야. 자, 그런데 지금 k가 양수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분모는 양수입니다. 그러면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k의 절대값은 여기 분모를 1에다 곱해주면 1 플러스 6분의 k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지금 이 절대값이 1보다 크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면 k가 양수인데 3분의 1에서 더 작은 수를 빼서 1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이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k는 음수가 된다는 얘기야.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2분의 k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1 플러스 6분의 k. 그러면 6분의 k를 넘기면 2분의 k 마이너스 6분의 k는 1 플러스 3분의 1. 그래서 3분의 4. 그럼 전부 6을 곱하면은 3k 마이너스 k는 8이 되죠. 그래서 2k가 8이니까 k는 4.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.